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창원 LG. 창원 LG는 직전 원정 경기에서 원주DB를 상대했는데 이날 1쿼터에는 외곽을 앞세워서 경기를 대체로 잘 풀어나갔으나 상대팀의 높이를 결국 감당하지 못하는 바람에 완패를 당하고 말았어요. 부산 KCC를 상대할 때에는 끝까지 외곽이 잘 터지면서 승리를 가져왔었지만 원주DB를 넘어설 수는 없었는데 텔로가 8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기는 했으나 박정현이 원빅으로 20분을 뛰어야 했던 터라 경기력에 있어서 일정하게 나오지 않았다는 것 또한 결과에 영향이 있었어요. 서울 삼성. 서울 삼성은 직전 원정 경기에서 고양 소노를 상대했는데 패배를 하게 되면서 최근 좋지 않은 연패의 흐름을 이어가게 된 상황에서 창원엘지를 원정에서 만나야 하는 일정이에요. 직전 경기 때 벤치에서 나온 신동혁이 3점 슛 3개 포함하여 13점을 기록하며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에 차민석과 윤성원 등 벤치 자원들이 득점에 가담하긴 했으나 선발 출전한 이정현, 이동엽, 이원석의 득점 합이 단 6점밖에 되지 않았던 터라 승리를 가져올 수는 없었는데 그렇더라도 코번이 적극적인 골밑 공략을 하며 상대를 다소 힘들게 한 점은 좋았어요. 홍박사 의견. 창원 LG의 마레이가 복귀가 예상되었으나 불투명해지게 되면서 텔로 홀로 외인으로 나서야 하는 상황이에요. 박정현과 출전 시간을 나눠 가질 예정인 창원 LG의 골밑을 코번, 레인, 이원석이 공략할 서울 삼성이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이는데 안정적으로 득점을 쌓아갈 수 있겠다고 예상되는 서울 삼성의 플랜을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울산 현대모비스. 울산 현대모비스는 직전 원정 경기에서 원주DB를 상대한 결과 서프라이즈한 승리를 가져오는 데 성공했어요. 이날 경기 막판에 10점을 몰아 기록한 박무빈의 존재감이 굉장히 좋았을 뿐만 아니라 높이가 좋은 원주DB를 상대하여 골밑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프림은 23분 가량 출전을 하는 동안에 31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근래의 상승세를 이어갔으며 여기에 김지완이 3점슛 5개를 성공시킨 것 또한 인상적이었는데 감독이 베테랑들의 출전 시간을 늘리는 것으로 안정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더 반격을 노려볼 수 있겠어요. 고양 소노. 고양 소노는 직전 경기에서 서울 삼성을 상대한 결과 승리를 기록했기에 이번 경기에서 연승을 이어가게끔 해볼 예정인데 직전 경기를 치룰 때 이정현이 야투 성공률 난조에 시달리기는 했으나 12개의 어시스트를 배달함으로써 공격 전개를 책임졌으며 여기에 김민욱이 3점슛 6개를 포함하여 28점을 기록하며 커리어 나잇을 완성했는데 요즘 김승기 감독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중인 박종화의 외곽포도 굉장히 핫했어요. 홍박사 의견.
고양 소노의 오누아쿠가 골밑에 있어서 존재감을 보여주고는 있으나 외곽 위주의 경기를 하다보니 외곽이 터지지 않게 되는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도 크게 리드를 허용할 수 있겠고 김민욱과 박종화 등이 잘해주고는 있지만 장재석과 이호석을 포함하여 활동량이 좋은 울산 현대모비스 매치업 선수들이 수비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 이번 경기예요.